안녕하세요. 저는 나운주 목사입니다. 워싱턴 DC에서 홈리스를 대상으로 그들에게 예배와 Bible study, 또 상담, 또 기도, 또 여러 가지 그들의 일주일 동안 거리에서 삶에 필요한 어떤 생필품들을 제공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. 이 사역은 2006년도부터 지금까지 현재까지 진행되고 있는데요. 예배, 또 말씀 공부, 또 수양회, 또 지역교회와 함께 그들을 위한 여러 가지 그 특별 예배를 같이 특별 절기 예배를 통해서 복음이 깊이 들어가서 나사로와 같이 거지지만은 참 천국에 입성하는 믿음을 지키는 귀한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독려하고 인도하는 그런 사역을 갖고 있는데요. 사실 그들을 15년 동안에 영적 도움을 주었다면은 앞으로는 이제는 그들의 생활에 있어서 어떤 큰 도움을 줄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면서 이동 클래스, 스마트폰 리페어할 수 있는 기술을 가르쳐주고 또 검정고시를 통해서 뭔가 할 수 있는 그런 그 삶을 제공하기 위해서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. 여러분들의 기도와 성원 간절히 부탁드리겠습니다.